네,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요 나와 있는 모바일어플라이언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 딱 시작부터 한번 딱 한번 멋지게 한번 가보려고 폰만 재다가 결국에는 음봉이 길쭉하게 좀 떨어지는 모습이 나와줬다. 근데 이게 지금 아, 뭐 이따가 설명드릴 부분이죠. 아직 하락 흐름 안에 있어서 그런 거긴 한데 이걸 나쁘게 봐야 되느냐. 사실 실망할 만 하거든요. 들고 있으면은. 내가 여기서부터 잘 들고 있었는데 여기서 빡 장대양봉 쳐줬으면 진짜 얼마나 좋아. 이번 주 그냥 뭐 완전히 좋은 거지. 근데 이러니까 이제 약간 좀 실망 좀 하고 계실까봐 전 이거 오히려 좋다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러한 이유들 설명드리면서 다음 흐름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우선 며칠 전에 다뤄드렸어요. 이거 며칠 전에 다뤄드렸고 거기서 제가 설명드렸던 게 뭐냐면 아직까지는 각도가 하방 안에 있어서 좀 그렇기는 한데 뭔가 이전까지의 그 하락 흐름을 태우던 그런 움직임과 좀 바뀐 부분들이 있다라고 해서 그것들을 다 짚어드렸던 게 있어요. 그거 보고 오시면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투자대학 모바일어플라이언스 치셔서, 치셔서 보고 오시고, 이제 오늘은 오늘 쪽 흐름에 대해서 또 해석을 좀 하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이슈가 좀 있긴 있었거든요. 그 이슈가 뭐였냐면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대표적으로 이 자율주행 테마로 엮여져 있는 종목이죠. 근데 오늘 이슈가 뭐 사실 간밤에 있었던 거죠. 간밤에 이슈가 있었던 게 뭐냐면 이 테슬라, 이 테슬라가 중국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출시를 한다, 이런 기대감이 불기 시작을 하면서 이 가격이 엄청 또 급등이 나와주니까 테슬라가 또 사실 전기차 쪽도 대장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이 자율주행에, 자율주행에 있어서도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자율주행 테마도 같이 좀 강세를 좀 보인 상황이다. 오히려 이차전지 쪽보다 지금 자율주행 쪽이 조금 더 강세를 많이 보이고 있는 점, 이거 지금 테슬라로 비롯돼가지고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봤었을 때 물론 이차전지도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지만 이차전지는 작년부터 해서 충분히 많이 한파동을 해 먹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못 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한번 턴이 자율주행 쪽으로 좀 돌만한 움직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좀 하면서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자율주행도 너무 안 움직이기도 했거든요. 진짜 너무 안 움직였어요. 자동차 테마 중에 좀 테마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좀 크게 안 간 테마군이지 않나라고 좀 보고 있어서, 그래서 안 그래도 좀 기대를 좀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테슬라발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자율주행 쪽이 좀 부각을 좀 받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자율주행 쪽 이슈에 앞으로 나올 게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단발성 테마도 아니고요. 뭐 단발성 이슈도 아니고 요걸 토대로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슈들이 좀 나오면서 좀 움직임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아 지금 오늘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이런 자율주행 테마로 엮여져 있는데 테슬라발 이슈를 가지고 또 한 차례 움직임을 만들어 냈구나라고 좀 해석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뭐 멈춰놓고 읽으셔도 됩니다. 읽어놓으시고 보통 오늘은 중요한 건 제가 설명드릴 게 이게 아니니까 그래서 요거 좀 체크 좀 해놓으시고, 다시 이제 기술적으로 들어가지고 오늘 설명드릴 것들만 말씀드릴 건데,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게 우선 이 각을 돌파를 해줘야 돼요. 우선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, 오늘 여기서 지금 음봉이 꽂히고 있는 것도 뭐 물론 결과론적인 얘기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뭔가 이슈가 나와가지고 펌핑이 딱 나오잖아요. 근데 이슈가 나오는 위치가 확률적으로 이런 하락 흐름 속에 있을 때는 강하게 한 번에 빠바방 치고 가긴 되게 힘들어요. 왜? 물살 자체가 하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. 이게 지금 오늘 이 이슈가 만약에 다 그림 만들어 놓고 상승 흐름을 얕게 태우고 있는 쪽에서 나왔잖아요. 그러면은 그냥 상한가 치고 뭐 점상까지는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이 정도 움직임까지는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이슈가 터진 위치가 지금 하락 흐름 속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오늘 좀 더 지저분하게 움직이고 이렇게 음봉으로 좀 마감하게 된 경향이 있다. 물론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확률적으로 정말 이런 경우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상황인데 제가 지난번에 하나 설명을 드렸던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여기서 이거 건들 때 똑같이 하락 흐름 속에 있어서 우선 이거 벗어나기 전까지는 힘이 좀 딸릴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좀 이상한 게 있다. 뭐가 이상하다라 그랬냐면 저점이 안 밀린다. 이게 원래 하락 파동 속에 있을 때 깨고 내려가서 여기서 보통 이슈가 나오면서 또 이렇게 쳐주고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여태까지 봐봐요. 지그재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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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저점을 낮춰요. 지그재그 하는데 이번엔 저점을 안 낮추네. 근데 보통 이게 움직임이 요때 비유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하락 흐름 속에 있어도 이게 원래 쭉쭉 빠지면서 움직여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하락 파동 속에서 저점이 안 밀리기 시작하잖아요. 하락 파동 속에 있지만 매수세가 붙어주는 움직임이 더 강하다라는 얘기예요. 이게 결국 매수세가 안 받아주면 저점이 밀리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저점이 안 밀리기 시작을 하면서 하락 파동 속에 있다라고 하면 이거 변화를 좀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 이게 나오기 시작한다. 저점이 안 밀리면서 이렇게 뭔가 들쑥날쑥거리기 시작한다면은 실제로 이제 흐름을 바꿀 때가 거의 도달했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 있어요. 근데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이번에 그런 그림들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거든요. 이제 안 밀리기 시작한 걸 봤었을 때 매수세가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. 지금 이 흐름 자체가 하방을 타고 있다라고 하지만 저점이 안 밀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얘는 지금 이제 슬금슬금 각도 바꾸기 준비를 좀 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. 그래서 나, 잔뜩이나 지금 이 하락 흐름 속에 있었지만 물론 돌파는 나와야 돼요. 당연히 돌파는 나와야 되지만 나쁘지 않게 지금 보고 있었던 상황인데 오늘 지금 보면은 여기 딱 건드리면서 반응을 보니까 생각보다 멀지 않았다라는 생각도 지금 들기 시작을 합니다. 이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몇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우선 가, 가장 기본적으로 어쨌든 여기 자리를 이제 돌파하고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이제 여기는 저점을 잡는 게 되죠. 왜? 돌파를 시켰으니까. 하락 흐름에서 완전히 벗어난 움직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점을 잡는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런 자리들 이제 돌파하려면은 매물이 많을 거 아니에요. 지금 딱 봐도 여기 매물이 지금 엄청나게 많잖아요. 거래량 몰리면서. 이런 매물들이 굉장히 많고 최근에도 여기를 계속 건드리면서 거래량들이 빵빵빵 뽑히고 있는데 이 빵빵빵 뽑히는 수치를 한번 봐보세요. 빵, 빵, 빵 똑같은 자리입니다. 다 똑같은 삼천 원대 영역이에요. 근데 거래량은 빵, 빵, 빵 이렇게 좀 줄어들고 있죠. 이게 보면은. 그래서 이게 전 이런 신호를 되게 좋아하고 이게 나오면 얼마 안 멀었다라고 봅니다. 이게 뭔, 무슨 신호냐면은 분명히 가격이 좀 똑같아요. 다 똑같은 영역 건드리고 있는 거래량입니다. 뭐 달라진 거 없어요. 다 똑같은데 여기서 거래가 줄고 있다라는 건 어쨌든 거래량이 매수와 매도 간의 교환이잖아요. 만약에 예를 들어서 물량이 더 많이 나왔어, 과거보다. 그러면 거래량은 더 크게 나오게 돼요. 똑같은 음봉인데 지금 똑같이 음봉 밀-, 밀고 매도량이 나왔다라고 보이는데 이때보다 물량이 더 많았으면 당연히 더 크게 나오지. 거래가 당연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왜? 어, 매도 어떻게 할 건데? 매수자가 받아주면 그쪽에다 던져야 되는데 그 양이 더 많으면 당연히 크게 나오겠지. 근데 이게 계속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결국에는 매도 물량 자체도 줄긴 줄었다라는 얘기거든요. 줄고 있다라는 건 결국 무슨 얘기야? 여기 매물이 굉장히 헐거워지고 있다. 과거에 비해서 소화가 잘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물론 뭐 당연히 오늘 장대 양봉 치면서 가면 이게 제일 베스트죠. 근데 어차피 그건 물 건너 갔잖아요. 그럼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데 마냥 나쁘게 봐야 되느냐라고 본다라고 하면 그건 아니라는 거지. 이게 줄었기 때문에 여긴 지금 헐거워요. 물론 오늘 음봉이 길기 때문에 조금 더 눌리면 나오겠죠. 나오겠지만 다시 건드릴 때부터는 이런 자리들은 이제 매물이 지금 현저하게 줄고 있다는 게 보이기 때문에 돌파에 성공시키고 바로 추가적으로 갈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종목들 나오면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눌러주는 거 다 나온 다음에 타점 공략할 때 오히려 공격적으로 노리는 타입이에요, 저는. 그래서 이게 확실히 확인이 좀 됐기 때문에 지금 저는 여기서 이 매물도 많지 않아서 다음번 시도에는 한 번에 넘어갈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고, 잔뜩이나 지금 저점 자리가 안 밀리기 시작을 하면서 각도를 바꿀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 상황에서 눌러줬다가 다시 반등 자리 치면 충분히 넘어갈 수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이 매수세도 붙어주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기 시작하는 지점에서 매물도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물론 오늘은 좀 아쉽긴 하겠지만 긍정적인 신호로 좀 보고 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는 종목 불문 한 가지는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. 지금 얘 이 하락각 타고 있는데 뭔가 슬금슬금 뚫리기 시작을 하죠. 어쨌든 종가로 확실하게 못 밀어도 슬금슬금 이렇게 밀리, 밀기 시작했잖아요, 벌써. 이게 여러분들이 뭐 어떤 지표, 이평선을 볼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일목균형표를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추세선을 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볼 수 있겠지만 한 가지만 기억을 하세요. 뚫리기 시작하면 그 자리는 뚫린다는 얘기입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이거를. 애초부터 뚫지 못할 것 같으면 건드리지를 않아요. 이 선도 결국에는 못 뚫을 것 같으면 그냥 이때처럼 탕탕탕 정확하게 맞고 그냥 떨어진다고요. 근데 뚫기 시작을 했고 이게 한두 세 번 반복되기 시작한다? 뚫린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뚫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는 결국 뚫긴 뚫 거라고 보고 있고, 거기서 저점 자리를 높여주는 거 보니까 슬슬 각 바꾸기 위해서 매수세가 붙어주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고, 지금 이번에 이 자리에서 매물 원래 많았었는데 매물량까지 오늘부로 확인을 더해주면서 여기 매물 줄어들고 있다는 것까지 보여주고 있어서 다음번에 시도를 할 때는 충분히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으니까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그래도 오늘 힘을 안 쓴 건 아니라서 조정은 좀 나올 거예요. 근데 조정은 좀 나올 건데 어쨌든 여기만 안 밀리면 이제부터는 계속해서 가능성이 있는 자리다라고 볼 수 있고, 요 윗구간 근처에서 눌렀다가 이렇게 뭐 이중바닥, 삼중바닥형 패턴 만들어주면서 이런 것들 나와주면은 그냥 공격적으로 공략해도 됩니다. 이제 이 정도라면. 그래서 사실 이건 좀 기교기는 해요. 원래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돌파 무조건 나오는 거 보고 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요거는 그냥 제 기교 담아가지고 설명드릴게요. 다음번부터 그냥 시도하셔도 됩니다. 이 정도면. 눌러줬다가 패턴 나와주면 그냥 공격적으로 공략하셔도 돼요. 그러면 요 삼천오백 원까지는 그냥 되게 쉽게 칠 거거든요. 어차피 뚫어야 되는 자리이기도 하고 여기까지는 되게 쉽게 칠 거라 요 정도 수익만 먹어도 한 삼십 퍼센트는 나와서 요거 눌러줬다가 반등 나올 때부터는 공략 지점 보시고 요 박스권까지만 먹어도 한 삼십 퍼센트 나올 거니까 요 정도에서 이제 분할 익절 하실 분들 하셔도 되고, 지금 여기 헐겁다 그랬잖아요. 이제 여기서 요렇게 박스로 하락각 태우다가 박스각으로 넘기다가 이제 돌파각 만들어주면 헐겁기 때문에 충분히 넘어갈 가능성이 높은데, 그때 볼 수 있는 자리는 지금 이 정도 박스각 태우고 있다라고 보여요. 이 각을 이제 만약에 제껴준다라는 건 여기를 넘기면서 가게 됐을 때 이만큼 모였던 만큼 힘을 폭발적으로 터트린다는 얘기거든요. 그럼 그때 넘어가게 되면 볼 수 있는 자리는 이제 육천 원 정도 자리까지 볼 수 있습니다. 육천오백 원까지. 어차피 여기 고점까지 갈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오늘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였으니까 나쁘게 보실 거 없다. 세 가지 이유 설명드렸어요. 뚫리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부터가 이상한 건데 저점 자리가 안 밀린다. 매수세가 붙기 시작했다는 신호. 더군다나 여기서 지금 오늘부로 반응 보니까 매도 물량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여기 또 헐겁기 때문에 우선 눌리면 줄 건데 눌렀다가 반등 나와주는 패턴들 보여주면 그땐 공격적으로 보셔도 되고요. 올라오면 삼천오백 원 일 차 목표가 삼아서 분할 익절 하시고 남은 물량 본전 걸고 더 터져주는 움직임 나오면 그때 육천오백 원까지 기대할 수 있는 자리도 열릴 수 있으니까 분명히 변화가 지금 시작됐어요. 그래서 그까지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읽어나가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한번 계속 살펴보셔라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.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